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용인 수지구 성복동에 나왔는데요. 어, 성복동에 왜 나왔냐면은 오늘은 이제 아파트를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어, 근데 아파트도 이제 아쉽게도 좀 대중적인 삼십 평대는 아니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 이제 육십사 평, 육십사 평에 좀 호화로, 호화스럽게 이제 마감이 된 집인데요. 제가 이제 미리 둘러봤는데 그 트렌드에는, 요새 트렌드에는 맞진 않지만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예뻤던, 예, 지금 추세 인테리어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여기 샹들리에도 있고, 예, 대리석도 많이 들어가 있고 가구도 이제 뭐 체리색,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올드하긴 한데요. 그래도 취향에 맞으면 되게 만족도도 이제 높으실 것 같고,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분양가죠. 예. 여기 이제 평수가 있다 보니까 분양가는 이제 구억 사천입니다. 이제 기준층 기준으로, 기준층이라면은 이제 삼 층 이상부터 뭐 십오 층, 이십 층까지, 예, 한 구억 사천이고, 이제 일, 이 층은 이제 그거보다 좀 저렴해요. 어, 이 층은 기준층보다 천오백만 원 빠지고, 일 층은 그거보다 한 천오백 정도 빠지고, 예, 가격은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그러면 이제 내부를 안내해 드릴 건데, 내부를 안내해 드리기 전에 이제 단지도, 예, 한번 한 바퀴 돌고 단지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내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여기는 이제 전부 열세 개 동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제 남향 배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단지 위에 보시면은 이 주차장이 안 보이죠? 예, 주차장은 이제 전부 다 지하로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산을 좀 끼고 있어서요. 이런 경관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나무가 상당히 많죠. 예. 나무도 많고 도로도 넓고, 뭐 아파트 이제 단지 내 도로는 뭐 당연히 넓겠죠. 이렇게 빌라나 타운하우스처럼 땅을 조금 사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주민 커뮤니티도 잘 되어 있고요. 제가 그 주민이 아니라서 예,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단지랑 예, 주차장만 이렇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예, 이렇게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당연히 이제 세대까지 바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예. 그럼 저는 다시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요, 예, 단지도 깔끔하게 정비가 잘 돼 있고 관리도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관리비는 이제 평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많이 나오겠죠. 아, 관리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제가 그 관계자분한테 여쭤보고, 예, 영상 하단에 이제 정확히 기록을 해 놓겠습니다. 확실히 여기 나무는 마, 많네요. 예. 요것 때문에 이사 오신 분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변에 좀 그래도 숲도 보이고, 그래서 이제 공기도 맑고 이제 한적해서, 예. 대신 뭐 이렇게 한적하다는 거는 이제 역과의 거리가 있다는 거죠. 예, 버스 정류장 이런 건 가까워요. 근데 뭐 여기 좀 가까운 뭐 성복역, 동천역, 예, 이런 데는 이제 도보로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예. 차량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제가 단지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저는 그럼 오늘 촬영할 이제 이백삼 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해당 세대로 올라왔는데요. 이 해당 세대는 이제 이 층 세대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에 보시면 이렇게 바닥은 예, 타일이 아니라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금액대가 있고 평수가 있다 보니까 마감 자재가 예, 상당합니다. 이제 우측에는 이제 신발장이, 좌측에도 이제 신발장이. 뭐 신발 수납이 적다고 전혀 생각 안 하시겠죠? 이게 좌측 우측 합치면 열 칸이 넘으니까요. 예. 현관 이렇게 안내해 드렸고, 아, 이게 센서 등이 나가서 살짝 어두운데요. 예. 그 좀 양해 부탁드리고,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좌측은 이제 가족실하고 작은 방이 있고요. 이제 우측에 거실, 안방, 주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아, 이게 확실히 십 년 전에 지었어도 그때 당시 이제 고가 주택이다 보니까 마감 자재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이 보시면 바닥도 전부 다 이제 대리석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트월, 아트월도 이제 전부 대리석. 아, 조명도 이게 화려하네요. 예. 요즘 이런 조명 안 쓰긴 하는데, 예. 트렌드에 좀 지났지만, 예, 확실히 금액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소파 자리. 오늘은 이제 정확한 그 사이즈를 제가 재진 않을게요. 원체 넓다 보니까 뭐 영상으로 보셔도 이 사이즈는 크게 의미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는 이렇게 풍경이, 예, 나무가 푸르르게 자라 있습니다. 이게 십 년이 되다 보니까 이런 조경들도 자리를 완전히 잡아 가지고요. 이쪽 각도에서도 제가 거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넓고 고급스럽죠. 예. 그래서 제가 빌라나 이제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릴 때는 뭐 자재가 어떻고 요거는 좀 안 좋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자재 가지고 제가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전부 다 이제 자재가 좀 고가로 마감을 해가지고요. 주방 가구도 그렇고 뭐 바닥 대리석도 그렇고, 여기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관심 가져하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아, 수납 보세요. 예. 야, 이게 키 큰 장이 몇 칸이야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 한 열두 칸, 열세 칸. 예. 그 좌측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여기 보시면 이제 십일자형으로, 아, 십일자형이 아니네요. 이게 디귿자형인데 이제 아일랜드 바까지 이렇게, 이 아일랜드 상판도 다 천연 대리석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 구짜리 가스레인지, 후드, 그리고 이제 싱크볼, 여기 보시면 그리고 여기 식기세척기 엘지 제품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발코니로 이제 바로 이어집니다. 어우, 발코니 사이즈도 예, 상당합니다. 이렇게 식료품 창고로 쓰실 수도 있고, 예. 아니면 이런 게 좀 지저분해서 싫으면 이거 떼어내고 이제 붙박이처럼 막혀있는 가구 이용해서 마감하셔도 되고요. 뭐 공간이 넓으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해보실 게 많네요. 여기는 보시면 세탁기 자리가 되겠죠. 예. 어, 주방이 웬만한 집 거실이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식탁 자리. 지금 육 인용 식탁이 지금 안 쳐져 있는데요. 넉넉하죠. 딴 데는 이 식탁을 이쪽에다가 아일랜드 바싹 붙여야 육 인용이 간신히 들어가는데 여기 상당히 넉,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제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도 들어가 있고, 수납장을 열어보면은 예, 이렇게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 자리도 있고 있지만 이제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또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아, 제가 거실하고 이제 주방 안내해 드렸고, 다음에 이제 공용 욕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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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용 욕실이 아니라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제가 진입하는데, 안방 진입하기 전에 이렇게 문이 한 번 더 있고요. 이 문이 한 번 더 있는 이유는 이쪽에 이제 서재, 예, 서재가 있기 때문에 문을 한 번 더 달아놨어요. 왜냐면은 이게 그 사생활이 어느 정도 보호돼야 되잖아요. 예, 서재랑 안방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문을 이중으로 달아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재 공간, 이런 식으로, 예. 바닥은 이제 강마루, 벽지는 이제 전부 이제 실크 벽지, 창호는 이제 시스템 창호입니다. 예, 이쪽에 환기창. 그러니까 요 창만 열리고 나머지 이제 픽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안방 들어가기 전에 있는 서재를 지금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육십사 평의 안방이니까 상당히 크겠죠? 예, 이렇게 보시면 기대한 것처럼 상당히 넓습니다.
동간거리도 있어가지고요. 크게 답답하지도 않고요. 여기도 이제 엘지 지인 창으로 돼 있고, 아쉬운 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십 년 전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그때는 좀 유행할 때가 아니라서요. 지금은 시스템 에어컨이 거의 이제 필수인데, 아쉽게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 안방 이렇게 보여드렸고, 안방에 딸린 드레스룸. 아, 드레스룸이 공간이 상당하네요. 예. 이런 드레스룸을 갖는 게 제 꿈이거든요. 예. 그러려면 이제 열심히 벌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특히 부동산 경기가. 드레스룸 보여드렸고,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기대가 됩니다. 예. 파우더룸 보이시죠? 예. 파우더룸 크기도 상당하네요. 여기도 전부 다 상판도 대리석, 바닥도 예, 타일이 아니라 대리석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건식으로 쓸 수 있게 이제 세면대가 이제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출근 시간이 상당히 유용합니다. 부부가 이제 혹시라도 맞벌이 하신다면은 뭐 기다렸다 씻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두 개가 있으면은 출근 시간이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이런 식으로 예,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휴지걸이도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에 있을 때도 밖에 누가 왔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여기에도 이제 인터폰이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욕조. 욕조도 어, 바닥은 이렇게 타일이지만 욕조 올라가는 계단은 이제 대리석으로 월풀 욕조. 럭셔리 라이프네요, 제 기준에는. 네. 그리고 여기 샤워기. 아, 이건 어디 건가요? 이게 제가 맨날 보던 제품이 아니라서 제품이 뭐가, 예, 버튼도 많고요. 스위치도 많네요. 상당히 이제 고가의 제품인 걸로 추측이, 추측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랑 이렇게 조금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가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이죠. 대피 공간. 안방을 안내해 드렸고, 예, 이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육십사 평이다 보니까, 어, 다른 공간으로 이동할 때 상당히 이제 시간이 걸리네요. 헷갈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보여드릴 공간은 방이 아니라 이렇게 열면은 예, 미니 거실 또는 가족실이라고도 부르죠. 예, 이렇게 가족실이 나옵니다. 거실이 이제 두 개인 거예요. 이건 이제 자녀분들이 쓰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왜냐면 이쪽에 이 공간에 저 앞쪽으로 중간방이 있고 이쪽으로 예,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이 있으니까 부모님하고 전혀 동선이 겹치지 않아요. 자녀분들은 이쪽에서 이쪽 거실 이용해서 뭐 티비 보고 뭐 취침하고 그러면 되니까요. 그리고 자녀분들이 이용하는 이제 공용욕실. 공용욕실도 상당히 큽니다. 상판은 전부 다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샤워부스까지 완벽한 샤워부스. 아, 이거 해바라기 샤워 이거 벽배관이네요. 천정 배관. 아, 깔끔하네요 이게. 여기 이렇게 원래는 연결이 돼서 이렇게 와, 돼 있는데 연결이 돼서 이제 벽배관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여기도 전부 다 벽배관. 고급 주택에서 마감하는 벽배관이 여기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방. 이렇게 보시면 중간방이 여기도 이제 강마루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 샤워가 삼 중 유리로 된 시스템 샤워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밖을 보는 풍경이 좋죠. 예. 주변에 나무가 상당히 잘 자리 잡고 있어요. 이 신축은 아직 나무가 푸르지 않는데 여기도 아무래도 좀 세월이 있다 보니까 저런 조경들이 좀 완벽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붙박이장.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이제 작은 방. 말이 작은 방이지 뭐 크기가 <laughs> 작은 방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작은 방이, 작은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 아주 큰 창이 있습니다. 작은 방에. 아, 이런 방에서 거주하면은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아, 아닌가요? 사람 나름인가요? 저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자이 이 차, 이 층 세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오늘 여기까지 안내를 마치고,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